제이콥은 천사다.
그냥 천사.
저희 더보이즈 공식 천사.
항상 남들 먼저 생각하고 항상 배려 배려 배려.
아 이거 뭐야, 이거 너무 치.
좀 위에 위에 위에. 아, 짝꿍 한 번도 안 때려봤죠, 형?
저분을 봐. 본받아야 돼.
Wake up, wake up. Wake up, wake up. Actually, wake up. We have to go. 빨리 빨리. 형 빨리 일어나. 어, 미안해.
우와. 아침에 만찬.
나는 화난 적이 있다.
그쵸, 저도 사람이니까.
영훈이가 좋아요, 주연이가 좋아요?
둘 다 좋습니다.
둘 다 안 됩니다. 한 명만 고르십시오. 한 명만 고르십시오.
왜요?
이런 거야, 이런 거.
질문 좋아,
왜요? 무인도에 한 사람 버리고 가야 되는데 누구 선택할 거예요?
솔직히 그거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제 자신이 가겠습니다. 제 자신이 가겠습니다.
침착했어, 침착했어.
유일하게 이미지 향상.
이미지 챙기고.
어떻게 공격을 해도 혼자서 이렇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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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미지 향상.
제가 지금 좀 더운데도 이 후드를 입고 있는 이유가 사실 이 옷은 제이콥 형이 저한테 선물로 사준 옷이에요. 네, 이 옷은 뭐냐면요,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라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NBA 농구팀인데, 제가 이 팀을 워낙 좋아하는 걸 알고 제이콥 형이 지나가다가 이 티를 딱 보고 제 생각나서 그냥 사다 줬어요. 그래서 제가 되게, 되게 감동받았었는데, 네. 그래서 제가 굉장히 아끼는 옷 중에 하나예요.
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이게 놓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형 이거 뭐예요 했더니 이태원 놀러 갔었는데 지나가다가 이거 봐서 제 생각나서 사줬대요. 그래서 제가 되게 감동받았어요.
근데 별로 안 어렵다. 이 정도는 뭐.
근데 엄청 오래 걸리던데?
그래?
너 왜 땀나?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? 모래만 이렇게 확.
나 열심히 웃어가지고.
안 되나 봐.
일하랬지 누가 여기서 쉬라랬어요.
넌 뭐 했는데?
사람이 말이야.
근데 저도 상관없어. 저도 상관없어.
너한테 지라고 소원 내면 이제.
죄송. 아니 지금 이거는 게임은 공정해야죠.
우리 더보이즈 제일 싫어하는 멤버는?
없습니다.
근데 너 나 싫어하잖아.
아니야, 안 좋아해.
이런 것도 괜찮아. 당황했어요.
천사 제이콥 어떻게 싫어합니까?
나 표정 변했고요.
되게 갚아주고 싶어요. 워낙 잘해줘서 이렇게 제가 보답을 해주고 싶네요. 더운 너를 위해서 시원하게 해줄게.